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연식 키로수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카클릭 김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있고 물어보시는 중고차 살 때 연식이 좋을지 킬로수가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연식이 중요할까요? 키로수가 중요할까요? 물론 둘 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중고차를 구입할 때 연식 키로수를 왜 볼까요? 첫 번째는 아마도 고장률 때문일 것 같아요. 연식이나 키로수가 많아질수록 많이 노후화가 되겠죠? 노후화가 되다 보면 고장률이 높아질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많이 들수록 또는 뭐 고생을 많이 했을수록 뭐 아플 확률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식과 키로수를 짧은 걸 고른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둘째로는 사용감일 것 같아요. 실내도 그렇고 외관도 그렇고 아무래도 사용감이 더 많아질 거 아니에요. 연식이 오래됐을수록 또는 키로수가 많아질수록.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도 연식과 키로수를 많은 분들이 고려를 해보실 것 같은데요. 이런 질문을 들으면 케이스마다 다르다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십오 년 된 차가 뭐 이만 킬로, 삼만 킬로 탔어요. 그러면 과연 좋으면 얼마나 좋을지, 또는 이 년, 삼 년 된 차가 십오만을 탔어요. 과연 나쁘면 얼마나 나쁘겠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옆에 시세표를 한번 띄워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시세표를 보시면 현재 여기 매장에 나와 있는 그랜저 티지의 시세표인데요. 가격 낮은 순으로 정리를 해봤어요. 위쪽에 보시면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초반대 차량들 보이죠? 십만 후반, 이십만 초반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 저 아래쪽에 보면 이만, 삼만 킬로가 사백만 원, 오백만 원대까지 있죠. 과연 이런 차가 오백만 원의 값어치를 하느냐 안 하느냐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뭐 이십만보다 좋겠죠. 좋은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두 배 이상의 차이잖아요. 이십만 킬로짜리를 두 대 살 수 있는 돈이란 말이에요. 저는 그 값어치가 과연 있을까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거꾸로 생각하면은 지금 바뀐 디자인에 이번 시세표를 또 보여드릴게요. 그랜저 에이치지예요. 지금 보시면 오백만 원에 이십오만 킬로짜리 에이치지를 살 수가 있어요. 저는 과연 그러면 어떤 게 더 좋을지, 물론 이만 킬로짜리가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십오 년 된 이만 킬로 저는 기계가 굴러가지 않았는데 그만큼 좋을지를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디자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랜저 에이치지랑 그랜저 티지랑 지금 신형 구형이 확연하게 달라요. 외관부터 실내까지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럼 거기에 대한 만족감 또는 옵션의 차이 이런 부분도 있을 거고, 모든 차들이 구형에서 신형으로 넘어갈 때 풀 체인지가 되면 부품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그럼 그 구형보다는 훨씬 나은 기술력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저는 고장률도 구형보다는 신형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제가 엔지니어는 아니지만 제가 겪어본 바로는 구형보다는 신형이 더 낫다고 보고, 그리고 부품 구하는 것도 구형보다는 조금 더 쉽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 구형 중에 제일 비싼 놈보다는 신형 중에 제일 싼 놈이 낫다고 보는 편이에요. 근데 물론 같은 세대에 같은 그랜저 티지 중에서야 키로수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면 이왕이면 짧은 게 더 낫겠죠. 에이치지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극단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자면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 편이고요. 뭐 이왕이면 연식 키로수 모두 다 좋으면 좋겠지만 가격을 따져보자면 저는 이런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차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랜저 에이치지에서 아이지로, 아이지에서 또 신형으로 바뀔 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식 키로수 외에 다른 부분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한테 방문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많이 드린다는 거. 저는 키로수와 연식만이 아니라 같은 값이면 사고차와 무사고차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시세표를 보통 아까처럼 정리를 해서 보시면 어, 이십만, 이십만 사이에 칠만 킬로가 껴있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도 시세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위쪽에 보시면은 제일 위쪽도 그렇고 중간에도 그렇고 키로수 짧은 차들이 껴있죠. 이런 게 사고차예요. 그 중에 제일 위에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칠만 팔천 킬로짜리 사백십구만 원짜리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 아래는 십칠만, 십구만짜리 사백이십구만 원짜리가 보일 거예요. 그러면 위에 차는 사고차예요. 이 정도 사고가 있어야 싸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뭐 사고 뼈다구만 아니면 된다 이런 분들 많은데요. 이 정도 사고가 없으면 그만큼 싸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사고가 이 정도 났을 때 가격 차이가 난다는 걸 설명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무조건 사고차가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같은 값이라면 지금처럼 무사고의 십구만짜리랑 사고차의 칠만짜리랑 어떤 게 좋을까요? 물론 사고가 잘 고쳐져 있고 운행을 해봤을 때 사고로 인한 특별한 어, 이상을 느낄 수 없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칠만과 십구만은 내외관도 사용감이 적을 거고 엔진 미션도 훨씬 사용감이 좋을 거예요. 저는 이런 게 더 낫다고 보는 편이에요. 가격 대비로 보자면. 그래 이렇게 이거 외에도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옵션, 색깔 이렇게 골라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가장 좋은 차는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차가 가장 좋은 차예요. 그래서 직접 만나뵈면 제가 상담을 드리는 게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옵션, 색깔 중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것과 가장 덜 중요한 부분들을 순서대로 나눠서 이왕이면 가격 대비 어떤 게 더 나을지를 골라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은 색깔이 더 중요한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사고, 무사고는 포기를 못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일 인 신조가 중요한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이 옵션 꼭 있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골라드리는 거예요. 이 중에서 한두 가지만 포기하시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차를 고를 수 있어요. 물론 새 차는 원하시는 옵션이나 색깔 모든 걸 다 넣고 사면 되지만 그만큼 비쌀 거 아니에요. 중고차를 찾으시는 데는 가격적인 측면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제 직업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산에 가장 근접하려면 원하시는 것들 중에 한두 가지를 포기를 하시고 조금 더 중요한 거 꼭 포기 못하는 건 꼭 넣어서 이렇게 컨설팅을 해드리는 게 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골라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늘 말씀드리는데 아반떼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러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마음과 대화를 해야 되는데 만나면 같이 골라드릴 수 있지만 원거리에서 전화상으로 여러분의 속마음을 일일이 캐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마음에 드시는 잘 골라주실 만한 딜러분들 만나서 또는 가까운 매장에 가봐서 어떤 어떤 차가 있는지 이런 거를 꼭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한두 가지만 포기를 하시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연식 키로수 아니에요.
돈이에요. 가격대는 내 마음에 가장 들고요. 어, 차량은 내 마음에서 한두 가지만 포기해서 좋은 가격에 좋은 차를 고르시길 바랄게요. 중고차는 가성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는 제가 십오 년 이상 중고차 딜러를 하면서 제가 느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딜러들의 성향에 따라서 골라주는 차는 굉장히 달라질 거예요. 그래도 오늘의 영상은 가격 대비 어떤 차가 나은지에 대한 설명을 해봤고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잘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한 번씩 드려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클릭 김팀장이었습니다.